안녕하세요. 하나바이블 5과정 2학기 청소년부 24과 교사교육 영상입니다. 자, 우리 24과에서 배울 성품은 경청입니다. 경청에 읽을 말씀은 열왕기상 3장 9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외울 말씀은 야고보서의 말씀입니다. 1장 19절인데요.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아멘. 더 하나바이블 우리 24과의 학습 요점이지요. 경청하는 성품은 주의 깊게 듣고 상대방을 이야기하게 한다 입니다. 적용은 상대방이 나의 말을 경청할 때 내가 느낀 감정을 나누고 연습하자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경청의 범주는 무엇일까요? 바로 너, 우리 관계에서 적용할 수 있는 성품이 되겠습니다. 부정적 성품은 딴청입니다. 자, 우리 24과에서도 설교 노트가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설교 시간에, 예배 시간에 설교를 잘 듣고 그리고 나서 우리 반별 모임을 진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노트를 적은 것을 가지고 잘 나누어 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교사용 교재에도 설교 노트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선생님들도 설교를 잘 들어주셔야 합니다. 예배 시간에 핸드폰을 하거나 다른 일을 하거나 하시면 안 되시고요. 우리 선생님들도 꼭 같이 설교에 집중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내가 생각하는 경청이란에 대해서도 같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나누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경청의 방향 정하기 활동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에서 12절을 읽고 솔로몬이 구한 것과 구하지 않은 것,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과 하나님이 주신 것을 보기에 찾아 적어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아래 보기를 보고 내용을 채워보는 거예요. 자, 솔로몬이 무엇을 구했습니까? 듣는 마음을 내게 달라고 구했지요. 자, 그리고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것은 오래 사는 것, 부귀와 영광을 주십시오. 원수를 처치해 주십시오. 아이폰을 원합니다. 주세요. 최신 핸드폰. 그렇게 솔로몬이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구하지 않은 것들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중에서 기뻐하신 것, 솔로몬이 구한 것을 기뻐하셨습니다. 듣는 마음을 구한 것이죠. 그래서 너가 오래 사는 것, 부귀와 영광, 원수를 처치하는 것, 이런 것들을 구하지 않고 듣는 마음을 구했구나 하면서 기뻐하시고 다음과 같은 것들도 주셨습니다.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 그리고 부귀와 영광까지 얹어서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기억하시고 우리 머무르기로 넘어갑니다.
경청에 대한 글을 읽고 마음에 와닿는 단어나 내용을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머무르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지훈이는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부모님과 자주 다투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이 자신의 말을 무시한다고 느껴 답답했던 지훈이는 방에 틀어박히기 일쑤였습니다. 어느 날 부모님이 지훈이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며 내가 그렇게 느낄 수도 있었겠네 라고 공감해 주셨습니다. 처음부터 부모님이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려 하신다는 느낌을 받은 지훈이는 조금씩 마음을 열고 속마음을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지훈이와 부모님 사이에는 대화가 늘어났고 갈등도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경청은 마음을 기울여 주의 깊게 듣는 자세입니다. 네, 어떠한가요? 마음에 와닿는 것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아이들은 어떤 것이 인상 깊었다고 이야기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예상해 보기도 하고요. 그렇게 공과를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듣기입니다. 경청할 때 중요한 태도와 피해야 할 행동을 5가지로 정하여 경청 5계명을 완성해 봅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경청을 잘할 수 있을지, 혹은 어떤 것을 조심해야 경청을 더 잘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고 적고 같이 발표하는 거예요. 아니면 조금 어렵다면 같이 이제 이야기를 하고 그 중에서 번호, 순서를 매겨서 5개를 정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네. 말하는 사람의 눈을 바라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상대가 말하는데 내가 핸드폰을 보거나 다른 데를 보고 있다면 상대는 내 말에 대해서 경청하는 게 아니라 딴청을 피우고 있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상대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듣기입니다. 네, 상대가 말하는 도중에 말을 끊고 나의 주장을 계속해서 이렇게 피력한다면, 그쵸, 상대가 경청하고 있구나라고 받아들이지 않겠죠. 고개를 끄덕이며 관심과 공감을 표현하기입니다. 그래, 너 말이 맞아. 너가 그렇게 생각했구나. 너가 그렇게 느꼈겠구나. 고개를 끄덕이면서 관심과 공감을 표현하는 것. 상대방이 말한 것을 그대로 말하는 겁니다. 나 배고파 라고 하면, 아, 너 배고프구나, 이렇게 그대로 말하는 거죠. 그러면 아, 내가 말한 것을 상대가 집중해서 잘 듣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겁니다. 선생님들 잘 듣고 경청하고 계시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5계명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나아가기입니다. 한 주간 내가 경청할 대상을 적고 어떻게 경청할 것인지 표시한 후에 실천해 봅시다. 그리고 친구가 말한 것 중에 기억에 남는 것을 가정용 교재 상품일기에 적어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경청할 대상. 나는 강기백에게 경청하겠다. 경청 태도 점검. 상대의 말을 끊지 않고 듣는다.
뭐 핸드폰을 보지 않고 집중하겠다. 반응을 잘하며 공감한다. 내 의견을 강요하지 않겠다. 뭐 이런 것들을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한번 점검해 보는 거고요. 나누고 싶은 대화 주제, 연애, 게임, 진로 이런 것들을 한번 적어보면서 내가 정한 그 대상에게 한 주간 경청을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나서 가정용 교재 성품일기에 적어보고 발표, 나누는 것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4과 경청에도 당연히 토요일 성품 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아가게 했던 것들을 토요일 날 돌아보면서 한 주를 정리하고 그리고 예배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24과 교사교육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우리 경청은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의 말씀을 경청하시죠. 우리의 상황을 아시고 보시고 듣고 계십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우리 아이들에게, 특별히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우리 경청하는 우리 선생님들, 우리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